안녕하세요. 레슨업 건강의 모든 것 최보은입니다. 이번 시간에 배울 플라잉 요가 동작은 어깨와 목의 긴장감을 풀어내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어 복부 비만을 예방할 수 있는 모스키토 동작과 이어서 진행되는 뱀파이어 동작입니다. 모스키토 자세는 파우치 랩에 앉아서 시작합니다. 뒤쪽에 있는 해먹을 잡으시고 발을 앞으로 뻥뻥 차내서 해먹 끝자락이 정강이까지 덮일 수 있도록 합니다. 이제 뒤쪽으로 팔을 가져가 해먹 끝자락을 찾아내시고 어깨를 감싸줍니다. 천천히 뒤로 누워 엄지손가락을 해먹 안쪽에 찌르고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해먹을 말아줍니다. 어깨가 반듯하게 감싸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져왔다가 복부에 힘주시고 다리를 뒤쪽으로 차내줍니다. 이때 발가락 끝까지 포인 하셔서 다리를 길어 보일 수 있도록 다리를 쭉 펴내시고 복부에 힘줘서 내 몸이 완전히 기역자 모양 될 수 있도록 쟁기 자세 완성해 봅니다. 이어서 뱀파이어 동작 진행해 보실 텐데요. 팔과 다리를 뒤쪽으로 보내주고 동시에 상체를 들어 전면을 바라봅니다. 골반과 엉덩이가 중력의 힘에 의해 자연스럽게 아래로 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배꼽을 살짝 등 쪽으로 끌어당겨 코어의 힘 끝까지 사용합니다. 아름다운 뱀파이어 자세, 후굴 자세를 완성해 봅니다.
뱀파이어 동작은 대표적인 후굴 동작으로 전신 운동 효과가 큰 동작입니다. 몸의 중심인 척추를 바르게 잡아주고 전신의 에너지 흐름을 돋우며 굽은 어깨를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바른 자세를 원하신다면 뱀파이어 동작으로 교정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